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같은 예배지만 오늘은 더 감회가 깊은 그런 예배입니다. 본 시편은 원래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그 노래입니다. 이 시편을 지은 그 시인은 우리 인간의 도움의 발원지가 어디인지를 매우 잘 알고 믿고 있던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네 그룹으로 나누어져서 이제 낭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 그룹이 1절, 2절을 이제 낭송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룹이 이것을 받아가지고 3절, 4절을 낭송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그 다음에 셋째 그룹이 받아서 5절, 6절을 낭송하게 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그 다음 그 마지막 그룹이 7절, 8절을 낭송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했습니다. 이 시편은 이 시편을 지은 시인이 예루살렘 쪽을 바라보면서 그 주변의 산을 바라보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전혀 도움의 발원지가 어디인지 모르고 그냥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도움의 발원지가 바로 어디에서 분명히 시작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의 여기서는 수사학적인 질문으로 여기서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해서 두루 살펴 예루살렘 성전과 그 주변에 두루 살펴보면서 보니 우리의 그 진정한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라고 이렇게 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 시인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도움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3절에서 8절까지는 그 도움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도움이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들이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 3절 4절에 그 하나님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인간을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엔 하나님의 관심은 간헐적인 것이 아니고 졸지 않고 계속 지켜주시는 도움이시라는 것을 3절 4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5절 6절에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셔서 밤과 낮이 주는 어려움에서 보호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그 사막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 닥치는 그 어려움, 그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7절 8절에서는 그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매우 자상하게 지켜주시는 분으로 묘사되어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절대 질병, 실족, 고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와 반대로 우리 인간은 그만큼 약하고 자연 가운데서 무방비 상태라는 것을 먼저 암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와 반대로 우리 인간은 그만큼 약하고 무방비 상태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는 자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능히 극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면제받는다고 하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오늘날과 같이 그 생의 현실이 매우 어두운 상황에서 우리의 도움이 진정 누구로부터 오는가라고 하는 그 깊은 회의적인 물음에 대해서 또 염려와 근심 가운데서 던지는 질문에 대해서 가장 확실한 해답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나 또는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왔는가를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십시다. 이 질문에 대해서 역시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새해를 시작하면서 나 또는 우리의 도움이 어디로부터 내년에 올 것인가, 그런 질문을 해보십시다. 근데 이 질문에 대한 해답 역시 여호와에게로부터라고 분명히 또 답변을 이 시편에서 해줍니다. 그러면 그분은 금년 한 해도 우리와 함께 해주셨고 내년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실 그분은 우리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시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역시 3절 8절에서 같은 답변을 해 주십니다. 그분은 밤낮 도움 없이 계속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 대해서 간헐적이 아니고 그분은 졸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 또 우리의 그늘이 되셔서 밤과 낮이 우리를 어려움에서 보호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 그리고 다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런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clears throat> 3학년, 1, 2, 3학년, 4학년까지 강원도에 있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그쪽에서 교편을 잡고 계셨는데 그만 6.25가 나서 저희 아버님과 가족이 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는 저희만 그 강원도 삼척 장성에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는 그 쌀이 나지 않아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오남매가 있었는데 저희 어머님하고 제가 남자는 저 하나인데 그 릭삭을 만들어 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50리 또는 60리를 걸어서 옷을 가지고, 옷가지를 가지고 또는 그릇 같은 것을 릭삭에 넣어서 제가 지고 어머님은 머리에 이고 그 시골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물물 교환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감자 또는 옥수수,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도토리, 이제 그런 거와 물물 교환을 하면은 한 일주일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자 깎는 일이 매일 계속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노스로 된 숟가락이 반달형으로 이렇게 되는 그런 것도 제가 이제 경험을 했고, 항상 이 손이 그 시커멓게 물 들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녁에 어머님이 옆에서 주무셨는데 밤새도록 어머님이 걱정을 하면서 한숨을 쉬면서 뒤적뒤적 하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견디다 못해서 제가 저희 어머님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어머니, 지금까지, 그때가 아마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데 북쪽에서 여기까지 오게 하고 또 지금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그 휴전 전후를 해서 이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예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제 손을 꼭 잡으면서 아마 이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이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어린 나이지만은 남자가 저 혼자이기 때문에 지게를 지고 산에 가서 나무를 해오고, 그리고 나무를 또 잘라가지고 도끼로 패서 우물 정자로 다 놔서 말리기도 하고, 예, 뭐라 그러나요?
애어른 노릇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린 시절을 거의 다 빼앗겼습니다. 어린 시절이 저에게는 상당히 향유하지 못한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그 어린 시절 또 중고등학교, 대학 생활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오는데, 이런 상황이 영구할 것 같은데, 하여튼 제가 제 기억으로는 저의 삶이 다른 사람들이 그 시대의 고통, 고난 가운데서 겪은 건 하나도 면제받지 않고 다 겪었습니다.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면제받은 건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감당하게 해주셨다고 하는 건 여러 번 실족하고 넘어질 수 있고, 그 깊은 어떠한 하나의 그 수렁에 빠지고 일어나지 못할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것. 그래서 지금 돌이켜 보면은, 아하, 우리의 도움이 이 한국이라고 하는 분단의 나라에서 한국이라고 하는 이런 사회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았다고 하면은 우리 형제들이 이 정도의 수준에서 살 수 있었겠나. 그 어머님이 오남매를 거의 다 대학을 시킬 정도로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다 고난을 겪었습니다. 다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다는 것을 제가 이 시편을 읽어가면서 또 이렇게 회상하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그 면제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걸 넘어설 수 있다는 건 제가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분명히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세골 가족들을 위해서 또 병 앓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빨리 낫게 해주세요 기도를 안 하고 그 어려움을 주님과 함께 잘 넘어설 수 있게 하시고 그 기간을 향유해 나가는 걸 배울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 기간에 그런 과정에서 웃을 수 있고 남을 생각할 수 있고 남을 도와줄 수 있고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바꾸어서 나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게 이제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있는 삶은 남에게 부딪히는 고난은 하나도 자기에게 오지 않아야 된다고 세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한탄하고 왜 나를 이렇게 만듭니까? 이렇게 만듭니까? 합니다만은 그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영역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너끈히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세상에 사시면서 말씀해 주셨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도 세상을 이길 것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속사회 속에 살면서 그런 걸 훈련을 해가야 됩니다. 자, 고난과 더불어 살면서도 감사할 수 있고 여유를 가질 수 있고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하면서 그걸 넘어서 가는 그런 훈련이 필요한데, 이제 몇 시간 후면은 이제 5분 남았네요. 몇 시간 땡 하면은 이제 2022년도가 되겠는데, 여러분 너무 큰 기대 갖지 마세요. 21년 오늘하고 5분 후에 22년 와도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그 변종이 생겨서 질병이 더 무섭게 다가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의 그 경제적 문제도 어려워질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아까 우리 오장로님 기도가 얼마나 제 마음에 감동이 되는지요. 내년에 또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우리 국민들이 다 깨어나서 정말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울 수 있는 국민으로 성숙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응답이 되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게 간절한 기도를 우리 모두가 하고 있는데, 정말 절호의 정말 매우 중요한 기회인데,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야 되겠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고, 우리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고, 하나님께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금년 한 해도 그랬고 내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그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도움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을 자꾸 묵상하십시오. 아주 자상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세워주시고 사막의 뜨거운 햇빛에서도 우리를 보호하는 손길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고난과 함께 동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고난 없이 살면은 안 되겠고, 고난 없이 사는 걸 가지고 행복으로 느끼면 안 될 것 같아요. 내년에도 나에게 질병에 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사랑하고 그 질병의 친구로 삼고 함께 또 남을 생각하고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질병이 있지만 질병이 없는 사람처럼 감추는 거하고 없는 것 사람처럼 사는 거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우리는 그런 삶을 자꾸 훈련해 가야 됩니다. 훈련해 가서 아까 여기도 공동체, 우리 또 유 목사님 공동체 공동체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우리 교회는 교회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무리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리입니다. 우리는 서로 위로하고 돕고 하면서 정말 한 해를 또 살아가야 되는데, 거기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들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하시는 말씀을 분명히 기대하시면서 새해를 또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오히려 고난이 있다는 걸 자랑합시다. 그래서 성 프란시스코의 그 전기를 읽어보면은 그런 표현들이 있곤 합니다. 오 고난의 누이요, 고난의 형제요. <laughs> 그렇게 그런 품고 사는. 그래서 우리에게 더 객관적으로 사회적으로 더 나아진 거 없더라도 우리에게는 더 찬양이 깊어지고 감사가 더 깊어질 수 있고 형제 우애가 더 깊어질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더 깊이 기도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삶으로 자꾸 들어가면은 그게 바로 이제 복받는 삶입니다. 그게 축복의 삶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금년 한 해도 그리고 2021년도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 내년 한 해도 역시 우리의 도움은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하는 거 우리 깊이 마음에 새기도록 하십시다. 그러면서 이제 3분 후에 2022년도를 맞이하도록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금년 한 해, 또 작년 한 해, 또 넘어선 그 재작년 돌이켜볼 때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정치인들이 선심으로 퍼주는 몇 푼 돈을 받아먹고 우리가 지금까지 생명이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는 고난도 없이 살고 남보다 더 편안하게 살고, 그런 매우 이기적인 생각으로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고, 그 유혹을 쉽게 따라가면서 살면서 자기 연민 속에서 징징 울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런 못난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년도 금년보다 더 나아진다고 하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히 옵니다. 시인이 우리의 도움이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 사실을 알린 것처럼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년에도 올 겁니다. 그 아버지의 도움은 매우 세밀하고 자상하시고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그 도움을 우리가 늘 향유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붙잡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보금자리는 하나님의 도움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그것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갈 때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더 바르게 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굳게 붙잡아 나아갈 수 있는 내년이 되게 해 주십시오. 내년은 우리 모새골 공동체 교회뿐만 아니고 한국교회, 한국사회, 또 저 북녘 땅에까지 하나님의 도움이 역사가 임하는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